35번 볼게요. 주제는 소셜미디어에서의 공유는 개인의 기억을 강화시켜서 오래 남기고 공유되어지지 않는 기억은 더 쉽게 잊힌다. 소셜미디어는 자전적인 기억을 촉진시키는 중요한 맥락으로서 작용한다. 자전적 기억은 자기 자신에 대한 기억이야. 그래서 소셜미디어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기억을 강화시키는 중요한 환경으로서 역할을 한대요. 그다음 넘어가서 posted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나오는 개인적인 사건을 꾸며준 역할을 해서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 게시되어진 개인적인 사건들은, 그 다음에 여기 better, well의 비교급이고 less, little의 비교급이고 그 다음에 얘는 비교급이랑 같이 쓰는 단어죠. 여기까지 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independent of 하면 뭐뭐와 무관하게 라는 뜻이거든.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 게시되어진 개인적인 사건들은 그 사건들의 특성과는 무관하게 하고 비교급이 나오면 than 뒤부터지. 게시되어지지 않은 사건들보다 첫 번째 더 잘, 수동태인 거 보이죠? 기억되어지고 그리고 덜 잊혀진다. 그래서 소셜미디어에 게시되어진 사건들은 그렇지 않은 것들보다 더 오래 기억이 되고 덜 잊혀진다는 얘기야. 그냥 넘어가서 이것은 아마도 땡땡땡 때문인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고요. because 다음에 뭐 나와야 된다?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고 지금 because 절의 주어가 동명사 주어거든. 동명사 주어는 항상 뭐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여기 지금 단수 동사라서 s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allow 목적어 to부정사 표현 나왔는데 to부정사가 여기는 두 개 있는 거야. 여기 to rehearse랑 to make sense of까지고요. 그리고 rehearse 무엇 무엇을 되풀이하다. To make sense of 무엇 무엇을 이해하다. 둘 다 을를 붙여서 말이 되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목적어가 나와야 되지. 그 목적어가 뭐가 되냐면 똑같이 둘 다 얘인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써놨지? 두 개의 공통 목적어라고. 됐죠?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것은 아마도 온라인의 기억을 공유하는 것은 개인들이 일어난 일을, 일어난 것을 되풀이하고 그리고 이해하는 것을 허용하여서 그러므로 그래서 장기 기억 유지를 촉진시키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됐죠? 그래서 온라인에다가 추억을 공유하는 것은 자기가 일어난 일을 다시 한번 되풀이해보고 이해하게 만드는 거야. 올리면서. 그래서 장기 기억 유지를 촉진시킨다. 그다음 넘어가서 여기서는 as well as라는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얘가 무슨 뜻이냐면 B뿐만이 아니라 A도 이렇게 해석이 돼서 어디를 먼저 해석해야 된다? 뒷부분을 먼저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주어가 두 개거든. 온라인 피드백이랑 technological features 이렇게 두 개야. 근데 해석을 할 때는 어떻게 한다? 여기 먼저 해석인 거야.
그래서 이 주어, 핵심 주어를 such as로 시작한 전치사가 꾸며주고 핵심 주어를 또 such as가 시작한 전치사가 꾸며주는 거야. 그럼 해석을 어디부터 한다? 뒤에부터 하는 거죠. 알고리즘과 그리고 주기적인 알림과 같은 기능적인, 아, 기술적인 기능뿐만이 아니라 댓글과 좋아요와 같은 온라인 피드백은 더욱더 게시되어진 사건의 세부 사항에 대한 기억 단서로서의 작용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우리가 유튜브 보면 알고리즘이라는 얘기 나오죠. 알고리즘이라든지 아니면은 자동으로 뜨는, 주기적으로 뜨는 추억 사진 같은 거, 이런 거는 어떤 핸드폰이나 아니면은 컴퓨터 상에, 온라인 상의 어떤 기술적인 기능 때문에 그런 게 생기는 거잖아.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올린 게시글에 댓글이 달린다든지 아니면 좋아요가 눌려진다든지 이런 거는 온라인에서의 반응이죠. 이런 것들은 더욱더 내가 올린 그 사건의 세부 사항을 기억할 수 있게 하는 단서로서 작용을 한대요. 자, 그래서 댓글, 알고리즘, 그리고 자동으로 뜨는 추억 사진과 같은 SNS 기능들이 그 기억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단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알아둘 게 뭐예요? As well as가 나오면 해석을 어디부터 한다? 뒷부분부터 해석을 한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 넘어가서 결과적으로 소셜 미디어에 공유되어진 사건의 세부 사항들은 아마도 안정화되어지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기억이 되어질 것이다. 끊고 반면에 공유되어지지 않은, 그다음 여기 those는 앞에 나온 event details거든. 공유되어지지 않은 사건의 세부 사항들은 아마도 접근할 수 없게 되어지거나 또는 잊혀질지도 모른다. 그래서 여기 보면 become이란 단어는 be동사랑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거든. 그래서 be inaccessible and forgotten 이렇게 됐다고 치면은 이 be동사가 여기에도 영향을 끼치고 여기다도 영향을 끼치는 거야. 그럼 be동사는 우리가 이 형식이라고 배워서 be동사 뒤에 나오는 얘는 뭐가 돼? 보어가 되고 보어 자리에는 뭐랑 뭐가 들어갈 수 있다? 명사랑 형용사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형용사가 나왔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또 뭐나 be forgotten 하면 이건 수동태니까 해석할 때도 어떻게 돼요? 잊혀질지도 모른다라고 해석을 한 거야. 그래서 올리면 기억에 남고 안 올리면 잊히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